아, 여기 음악을 좀 들을 줄 아는 분들이 온다고 들었는데 요즘 뭐, 뭐 들으십니까, 사장님?
그렇죠. 전 레게, 밥 말리,
레게, 밥 말리? <laughs> 정말로?
밥 말리만 듣습니다. 저는. 꽂혀가지고 계속 듣습니다. 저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eah man, 저는 밥 말리 원 러브 앰버서더 하하. 되게 유명한 엘피바가 있다 그래가지고 게릴라 인터뷰를 한번 해보러 왔어요. 음악을 좀 들으신다는 분들이 오신다는 곳인데 레게를. 어이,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Yeah man, yeah man. 예전에는 뭐 종로나 이쪽에 이런 데가 많았었어요. 지하상가에 이제 몇 군데 남아있고 엘피를 구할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이는 없죠. 들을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없고. 되게 소중한 공간이네요. 제 아버지가 물려주신 그 네, 엘피와 턴테이블을 갖고 있는데 사실 그게 좀 고장났어요.
아이고.
네, 고장나가지고 한번 들어봐야겠다. 나도 어, 엘피로 들어본 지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그 맛이 있거든요. 절대 흉내낼 수 없어. 그 노이즈 낀 소리는. 오, 오, 야, 뮤직 컴플렉스.
요 매장입니다.
어머, 어머. 오, 야, 너무 멋있다. 오. 저는 인사동 뮤직 컴플렉스 서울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음악을 좀 들으신다는 분들이 오시는 공간이라고 들었는데 이 공간에서 시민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음악을 듣고 계신지도 알아보고. 야, 오랜만에 내가, 내가 예전에 길바닥 출신이었는데 <laughs> 여러분 진짜 오랜만인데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하면 카메라 감독님이 맞단 말이에요. 고개를 끄덕였단 말이지. 들어가시죠. 오케이. 오, 재근이 형 뭐야?
누나 이따 전화할게. 어.
뭐야 뭐야? 미쳤다. 아, 나 되게 친한 형이에요.
내가
아, 여기 음악을 좀 들을 줄 아는 분들이 온다고 들었는데 요즘 뭐, 뭐 들으십니까, 사장님?
그렇죠. 전 레게, 밥 말리,
레게, 밥 말리? <laughs> 정말로?
밥 말리만 듣습니다.
정말.
저는. 꽂혀가지고 계속 듣습니다. 저는.
한 번 빠지면 강 같은 평화.
아, 레게 강, 레게 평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Yeah man, yeah man, yeah man. 목표를 포착했다. 잠깐 얘기. 아, 네. 아, 예. 아, 지나가다가 어, 이거 엘피 커버를 보고 야, 이 음악 꽤나 들으시는 분이다. 오아시스를 듣고 계셨구나. 평상시 어떤 노래 들으세요?
어, 제일 좋아하는 밴드.
네, 어, 예, 예. 이분들은 뭐 화해했답니까? 뭐 친합니까?
아, 지금 아직 확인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창업 중이라서.
아, 그래, 그래. 혹시 레게는 안 들으세요?
네.
반레게?
레게도 가끔 들어요.
가끔 어떤 노래 들으시는데?
하하의 너는 내 운명이다.
여기, 여기 직원이에요?
아니, 아니.
<laughs> 너무 심어놓은 것 같은데? 아니죠? 네. 혹시 요즘 mood는 어떠세요?
있는 회사를 이직을 하려고 계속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고 자격증이랑 이런 거 시험 준비를 하느라 좀 정신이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심리적으로 약간 좀 불안한 거죠?
아, 조금 위축이 돼요.
아, 위축되고 불투명한 미래 앞에서 약간 작아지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 기로에서 헷갈려 있을 때죠?
네, 아무래도. 그쵸. 그쵸. 계속 헷갈리죠.
너무 찰떡으로 떨어지는데 이번에 밥말리 원 러브라는 영화가 나와요. 밥 말리가 자메이카에서 내전 상황에서 화합과 평화를 외치다가 테러를 당해서 어쩔 수 없이 가족들의 예, 안정과 영국으로 떠나요.
어, 아,
난 다시 자메이카로 가야 되나? 아니면 여기에서 뭔가를 만들어서 예, 국위선양을 하는 거예요. 자메이카에서 잘한다는 뮤지션들 다 뵙고 계속 고민을 하는 시기에 만든 앨범이거든요.
어, 엑소더스.
엑소더스라는 네, 본인과 너무나 잘 맞아떨어지는 상황인 것 같아가지고 이 노래를 꼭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어, 네, 네.
그 이 앨범이 결국에 성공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서 삶 속에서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오,
꼭 무조건.
감사합니다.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맞아떨어지냐고. 뭐 약간 나 약간 디제이 같았어. 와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몇 살입니까?
어, 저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어, 되게 어려 보인다, 근데. 나 진짜 너무, 나 한 스물, 한, 한 살, 두 살.
아, 그래요?
응. 요즘에 mood는 어떻습니까? 삶 속에서의 무드.
너무 행복하죠?
어, 어떻게 그래?
항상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다. 약간 뭐 스트레스 받거나 그런 일 없었었네?
지금 완전 혼란스러운데 그래도 거기서도 네.
어, 아, 혼란스럽지만 나는 어, 그 안에서의 여유를 찾는다.
그럼요.
어, 중심을 찾고.
낮술하면서 네. <laughs>
나는 조그만 일에도 되게 휘청휘청 잘 거리거든. 나 오히려 내가 스물아홉 살 때 깡따구가 제일 셌던 것 같아. 배워야겠다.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없어요? 내가 지금 약간 헷갈리고 있는 중인데? 잘.
사랑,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옛날에 그 들었던 말이 있는데 늙는 건 놀지 않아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런 말 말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어, 나 어, 눈물 날라. <laughs> 위로받아, 위로받아.
많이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안이에요.
오.
네.
플레이리스트 하나.
네.
아, 마룬 파이브의 애덤이 Three Little Bird라는 밴드적으로 레게를 이렇게 잘 해석하다니. 노래도 너무 섹시하게 부르고. 가사 내용이 항상 자메이카는 내전 때문에 힘들었었어. 안위를 찾고 평화를 찾는 그런 가사의 내용입니다. Don't worry about things, cause every little thing's gonna be alright.
아, 알아요, 알아요.
어, 뭔지 알지?
알아요, 알아요.
그거야, 그거야. Yeah man, yeah.
잠깐 얘기 좀 해볼게요.
아, 예. 맞습니다.
인생을 즐기시는 마세요. 뭐 듣고 계셨어요?
아, 빌리 조엘 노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새 뭐 무드가 좀 어떠신지 듣고 싶어요.
지방에 다 본가라서 이제 원래 울산, 예, 그래가지고 다 취업, 아, 예.
음, 어디 출신입니까? 울산. 아, 제 부산 바캉스 아닙니까?
서울에 취직을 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아직 완전히 이게 서울살이에 적응하지 못한 그런 느낌?
음. 어울리는 레게 음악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타향살인데 이루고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또 이 음악을 들을 때만큼은 근심을 덜어낼 수 있게 만드는 음악이라서 저도 가끔 마음에 우울이 오면 항상 이 노래 듣거든요. 밥말리의 One Love라는 노래.
그 노래는 알고.
네.
예, 예.
One Love, One Heart, Let's get together and feel alright. 다 잘 될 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한번 엘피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시간 되시면은 Could You Be Loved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 나중에 기회 되시면은 개봉을 하니까는 One Love도 한번 봐주시면
어, 예.
저한테는 이 레게라는 장르가 너무나 큰 위로가 됩니다. 밥말리의 One Love, 예, 함께 들으시면서 삶의 위안과 또 기쁨을 같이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될 거예요. 잘 될 겁니다. One love, one heart. <laughs> Let's get together and feel alright. One. Yeah, man. 감사합니다.
Bob, I think this could be very special.
Ooh yeah, we're jamming. We're jamming. I feel good.